오늘은 싱글벙글 이혼을 고려하고 있는 어느 불라남의 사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 온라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이혼한다 안 한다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작성자는 결혼 10년차 남자이고 자녀는 초등학생 한 명이 있다고 하며 현재 아내와 6개월째 대화조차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관계는 당연히 마지막으로 언제 했는지 기억도 나지 않고 여기서부터는 더 가관인데.
하고 싶으면 30만 원 돈 달라고 함. 또 20만 원은 안 한다네. 물론 내가 매력 없는 건 인정하는데 다가가면 발길질까지 함. 배우자가 집안일은 잘 하는데 집에서 라면 하나 먹어도 냄새난다고 면박 줌. 용돈 10년간 0원. 20만 원만 제발 달라니까 고민해본다고 함.
이렇듯 작성자는 그저 하나의 퐁퐁남입니다. 그나마 여자가 집안일은 잘한다고 하지만 다가가면 발길질까지 하면서 관계를 거부하고 집에서 라면 하나 먹어도 면박 주는 것, 용돈 안 주는 것을 보면 거기에 아내 쪽은 스스로 업소녀인 것 마냥 남자가 하고 싶으면 돈을 달라고 합니다. 그 어디에도 이 부부에게 사랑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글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딸 때문이라도 버텨야 하는데 정이 너무 떨어지고 내 자신이 불쌍해서 강하게 이혼하자고 하니 싹싹 빌긴 하더라. 그래도 분이 안 풀리고 사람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라는 나의 강한 믿음이 있어서 초등학교 졸업 동시에 이혼하자고 구두상 협의는 했는데 집에 같이 있는 거 자체가 이제는 불편하다. 지겹다. 몇 년을 또 버텨야 하나?
라면서 글은 마무리됩니다. 해당 글에 달린 댓글들을 살펴보면
왜 아직 같이 사셔요?
보기만 해도 열받네. 노예한테도 저렇게 용돈 주진 않는다. 제정신인가? 당장 이혼 그그.
리스인 걸 떠나서 돈을 달라고. 업소녀야. 돈 달라고 하는 거는 철저하게 기록하고 계좌로 쏴라. 법원에서 다 귀책으로 인정된다.
나도 여자지만 부부가 잠자리하는데 돈 달라는 마인드가 믿을 수가 없다 와우.
여잔데도 잠자리에 돈 요구 개충격.
여자지만 이건 퐁퐁이 맞습니다. 빨리 탈출하세요. 잠자리 비용 받는 와이프를 현실에서 본 적이 없어.
이런 식으로 남녀노소 작성자의 아내를 비판하는 모습입니다. 만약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약속의 10년이 지났고 여자가 집안일은 잘 해왔다고 하니 재산은 반갈죽에 양육비까지 뜯기면서 살게 될 운명입니다. 안 봐도 여자가 결혼하기 전에는 성격을 숨기다가 결혼 후 서서히 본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직도 내 여자는 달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알콩달콩 잘 살고 있는 커플들도 있습니다. 당부하고 싶은 건 뭔가 쎄한 느낌이 들면 그 느낌을 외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최근에도 2030 여성들 10명 중 6명이 FM을 지지한다고 알려졌듯 지금 보이는 사랑스러운 모습이 고도의 스탑널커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김치찜 해먹는데 큰 힘이 됩니다.